안녕하세요. 저는 내일의 예상 드라마에서 여러분과 함께 드라마 속 이야기를 예측하는 은채입니다. 이번 14회에서는 옥태영과 천승휘가 여러 갈등 속에서도 사랑을 키워가는 달달한 이야기로 이어질 듯한데요. 이전 회차에서 두 사람이 김소혜와 김낙수의 음모에 맞서면서 점점 더 서로를 의지하게 된 부분을 이어받아 사랑이 깊어지는 모습을 중심으로 전개하여 스토리를 들려드릴게요. 시작 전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태영과 승휘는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소한 행복으로 느낍니다. 김소혜의 음모를 막아낸 후 옥태영, 임지연과 천승휘, 추영우는 잠시나마 고요한 시간을 갖게 됩니다. 둘은 가까운 산속 정자에 올라 봄바람을 맞으며 대화를 나누는데요. 천승휘. 이렇게 평화로운 시간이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아. 마치 꿈만 같아. 뒤이어 태영은 승휘 볼에 뽀뽀를 하며 이런 순간이 오래오래 계속됐으면 좋겠어요. 서방님, 그런데 이렇게 힘든 고비가 여러 번 왔는데도 이런 나랑 계속 함께하고 싶으세요? 왜 그런 말을 해? 넌 내 곁에 있어야 할 사람이야. 태영아, 넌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야. 천승휘는 옥태영의 손을 살며시 잡으며 둘 사이에 따뜻한 기류가 흐르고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듯 입맞춤을 합니다. 둘은 티격태격 속 달달한 승마 데이트도 이어지는데요. 천승휘는 옥태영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승마 연습을 제안합니다. 말 타는 법을 익히지 못한 옥태영은 계속해서 넘어지고 승휘는 그런 태영을 보며 웃음을 참지 못합니다. 서방님, 지금 웃었죠? 도와주긴커녕 놀리기만 하고. 아니, 너무 귀여워서. 자, 내가 잡아줄게. 두려워하지 말고 천천히 올라와. 다음엔 제가 서방님보다 더 잘 타는 걸 보여줄 거예요. 기대해요. 둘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장난을 치고 웃음을 나누며 그렇게 서로의 마음은 더 깊어져 갑니다. 저녁이 되어 두 사람은 별이 가득한 들판에 앉아 밤하늘을 바라봅니다. 천승휘는 자신의 마음을 진심으로 털어놓습니다. 태영아, 난 네가 내 옆에 있을 때만 진짜 나 자신인 것 같아. 너 없이는 아무 의미가 없어. 옥태영은 살짝 울먹이며 말하는데요. 나도 그래요. 서방님도 내가 다시 살아갈 힘을 준 사람이에요. 날 그냥 옥태영으로 있는 그대로 봐줬으니까. 그럼 약속해줘. 앞으로도 항상 내 곁에 있을 거라고. 네, 약속할게요. 어떤 일이 있어도 서방님 곁을 떠나지 않을게요. 승휘는 태영을 따뜻하게 안아주며 둘의 사랑은 더욱 단단해집니다. 둘은 그렇게 밤하늘 아래에 약속을 합니다. 다음날 김소혜가 보낸 자객이 나타나 태영을 습격합니다. 하지만 승휘가 그녀를 구하기 위해 몸을 던지며 둘은 위기를 모면합니다.
서방님 다친 거 아니에요? 왜 나 때문에 이렇게 위험한 일을? 네가 다치게 둘 수 없잖아. 널 지키는 게 내 일인걸? 그렇다고 서방님을 잃을 뻔했다고 생각하면 난 절대 그런 건 못 견뎌요. 옥태영은 천승휘를 껴안으며 눈물을 흘리고 천승휘는 그런 그녀를 꼭 안아줍니다. 둘은 위기를 겪으며 서로에 대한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데요. 이후 천승휘는 옥태영과 함께 할 미래를 조심스럽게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면 우리 둘만의 집을 짓고 조용히 살고 싶어. 넌 어떤 집을 꿈꿔? 제가 전에 말했던 적 있죠? 아버지와 같이 살고 싶다는 그 한적한 바닷가의 집. 서방님과 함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 꼭 그렇게 하자. 그러니 태영아, 끝까지 나만 믿어줘. 그렇게 둘은 함께 그리는 미래로 이번 회는 끝이 납니다. 다음 회 예고. 둘의 사랑은 깊어졌지만 김낙수와 김소혜는 여전히 그들을 갈라놓기 위해 새로운 음모를 꾸밉니다. 과연 옥태영과 천승휘는 모든 위기를 극복하고 꿈꾸는 미래를 이룰 수 있을까요? 다음 회에는 어떤 스토리가 이어질지 더욱 궁금해집니다. 13회는 김소혜의 음모 때문에 긴장감 있는 스토리였다면 이번 14회는 사랑스럽고 감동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를 중심으로 긴장 속에서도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모습을 그려보았는데요. 이전 회차에서 이어질 듯 말 듯한 사랑이 드디어 이루어지게 되어 시청자로서 너무 뿌듯하고 영상 만드는 내내 너무 재밌다고 생각하였는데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을까요? 그럼 우리 모두 위기를 극복하고 있는 태영과 승휘의 사랑을 적극적으로 응원하자고요. 행복하자 태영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